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조주록 14칙 어떤 것이 청정한 가람입니까? 살펴보겠습니다. 한 스님이 물었다. 어떤 것이 청정한 가람입니까? 조주 스님이 대답했다. 머리를 따 올린 여자다. 스님이 또 물었다. 어떤 것이 청정한 가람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까? 조주 스님이 대답했다. 머리를 따올린 여자가 임신했다. 자, 이런 대답입니다. <clears throat> 이 일화는 지금 머리를 따올린 여자다 이렇게 답변에 원문을 보면 아각 여자입니다. 아라는 저 글자가 가닥 아, 가닥. 한 가닥 두 가닥 할 때 그 가닥, 가닥 아자거든요. 우리가 가끔 중국 그림이나 탱화를 보면은 동자가 머리를 두 가닥으로 이렇게 따 올린 그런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머리를 따 올린 여자다 이 번역도 조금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가닥으로 머리를 따 올린 여자다 이런 식으로 하든지 이렇게 넣어줘야 될 거예요. 두 가닥, 두 가닥이란 말을 넣어줘야 됩니다. 지금 아자, 가닥 아자의 모양을 보면 Y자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양쪽으로 한 가닥씩이 머리를 따로 올렸다 이면 두 가닥 머리를. 그리고 이제 막대기처럼 서 있는 그 부분은 이제 사람, 그러니까 사람 꼭대기에 딱 두 가닥 따 올리니까 Y자 모양이 되잖아요. 이것은 그러니까 좀 공부를 해보면 이게 뭘 의미하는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백전삼매 도는수란 말이 그런 말입니다. 지금 이 Y자 모양으로 이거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각 여자, 두 가닥으로 머리를 따 올린 여자다. 이렇게 이제 답변한 거거든요. 어떤 것이 청정한 가람입니까? 하니까, 네. 청정한 가람, 그 청정한 가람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이런 것은, 그냥 어떤 것이 부처입니까? 이렇게 물은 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거기에 대한 그 답변이니까. 네, 저런, 이런, 이게 청정한 가람이 뭘 묻는 건가, 이런 것부터 알아야 이제 저 머리를 따올린 여자다, 두 가닥으로 머리를 따올린 여자다, 이런, 예, 말이 이해가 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것이 청정한 가운데 사람입니까? 청정한 가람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머리를 따올린 여자가 임신을 했다. 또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해주신 겁니다.
여기서는 아각, 그 아자, 가닥 아자에 조금 그 관심을 둬야 합니다. 가닥 아자가 뭘 의미하는지를 좀 참고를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5칙. 진주에서는 큰 무가 난다네. 한 스님이 조주 스님께 물었다. 화상께서는 남전 스님을 친견하셨다는데 그렇습니까? 조주 스님이 대답했다. 진주에서는 큰 무가 난다네. 이렇게 이제 친견하셨다 이런 의미는 이제 그 조주스님께서 남전스님 법을 이었다는 그런 의미로 볼 수도 있고, 깨달으셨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조주스님이 이제 진주에서는 큰 무가 난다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해주신 거죠. 이게 이제 왜 이렇게 대답했을까? 이걸 이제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16칙. 서쪽 너머 다시 저 서쪽이지. 한 스님이 물었다. 화상께서는 어디서 태어나셨습니까? 조주 스님께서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말씀하셨다. 서쪽 너머 다시 더 서쪽이지. 서쪽 너머 다시 저 서쪽이지. 자, 이런 의미, 이게 지금 뭘 의미하는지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모르면 어렵죠. 이게 항상 모르겠다 하면은 바로 그냥 내 근본 하루에 들어가서 이뭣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이 어록은 내 그 공부길에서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건 다 그 공부길을 설명한 말이기 때문에요. 17칙 안팎이 다 공이니라. 한 스님이 물었다. 법에는 다른 법이 없습니다. 어떤 것이 법입니까? 조주 스님께서 대답하셨다. 바깥도 공이요, 안도 공이요, 안팎이 다 공이니라. 자, 외공, 내공, 내외공. 바깥도 공이요, 안도 공이요, 안팎이 다 공이니라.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은 아무튼 자기가 그 경계에 가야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부지런히 참고를 하셔야 돼요. 모른다 그래서 뭐 실망할 건 없고, 모르는 것이 오히려 좋은 거라니까요. 몰라야 의심을 할 수 있잖아요. 알아버리면 의심이 더 안 되니까. 깨쳐서 알면 상관없지만 분별 뭐 이론적으로 안다는 것은 그건 뭐 잘못된 암이겠지만 그런 거 아무 쓸데가 없어요. 참고를 해서 깨쳐서 알아야 그것이 뭐 아는 것이 의미가 있지. 자, 다시 그 다음 아래칙 봅시다. 18칙 봅시다. 다시 무엇을 의심하랴? 한스님 물었다. 어떤 것이 부처님의 참된 법신입니까? 조주스님께서 대답하셨다. 다시 무엇을 의심하랴? 다시 무엇을 의심하랴? 이게 무슨 뜻일까요? 네. 한스님이 어떤 것이 부처님의 참된 법신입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조주스님께서 다시 무엇을 의심하랴? 이렇게 답변하셨거든요. 다시 무엇을 의심하느냐? 무엇을 의심하느냐? 이게, 그러니까 이것을 막 분별심을 내가지고, 아, 그러면 지금 이 묻는 스님 네 자체가 부처인데 뭘 의심하느냐, 이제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이해한들 이 뭐 화두에 무슨 이익이 있겠어요. 그 자리에 들어가야 하는 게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이게 무슨 말이지 하면서 의심을 해서 들어가야 이게 공부지. 응? 아주 예리한, 아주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했다 해가지고, 아, 이 말이 지금 묻는 네가 부처인데 다시 무엇을 의심하느냐 이렇게 이해를 했다고 해도 그건 공부에는 별 이익이 없다는 거죠. 응? 그렇잖아요. 의심해서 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의미가 있지, 이 화두를 <laughs> 이해하는 것이 뭐 별 내 깨달음하고 무슨 이익이 있겠어요. 그래서 이 화두는 그렇게 분별심으로 화두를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꽉 막히면 그걸, 아, 이 말이 무슨 말이지? 이렇게 의심해가지고 내 돌이키는 그 의심하는 힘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자, 19칙. 고금에 알리는 번복이다. 한스님 물었다. 어떤 것이 마음자리의 법문입니까? 조주스님께서 대답하셨다. 고금에 알리는 번복이다. 고금 방향.
이런 거. 밑에 이제 심지법문, 여하시 심지법문이랐다. 마음짜리 법문이니까 심지법문은 이제 깨달음의 자리에서 하신 법문, 무심에서 나온 법문, 이렇게 제가 이제 주석을 달아놨네요. 이게 황백스님 전심법요에 보면은 이른바 심지법문이란 만법이 이 마음을 의지하여 건립되었으므로 경계를 만나면 마음이 있고 경계가 없으면 마음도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깨끗한 성품 위에다가 굳이 경계에 대한 아르마리를 짓지 말라. 자, 이런 이제 황백스님 전심법의 법문이에요. 이런 걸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자꾸 음미해 보셔야 돼요. 한번 알아듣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깨끗한 성품 위에다가 굳이 경계에 대한 아르마리를 짓지 말라. 아무튼 이런 법문은 자꾸 참고하셔가지고 그 돌이키는 힘을 키우셔야 됩니다. 분별해서 알려고 하시지 말고. 자, 20번, 27. 산승은 며느리를 묻지 않는다. 한 스님이 물었다. 어떤 것이 손님 가운데 주인입니까? 조주스님께서 대답하셨다. <clears throat> 산승은 며느리를 묻지 않는다. 스님이 다시 물었다. 어떤 것이 주인 가운데 손님입니까? 조주 스님께서 대답하셨다. 노승에게는 장인이 없다. 이건 뭐 전혀 뜻이 안 통하잖아요. 이걸 이제 참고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떤 것이 손님 가운데 주인입니까? 그러니까 산승은 며느리를 묻지 않는다. 스님 다시 물었다. 어떤 것이 주인 가운데 손님입니까? 조주 스님께서 대답하셨다. 노승에게는 장인이 없다. 이런 답변. 그러니까 전혀 뜻으로는 안 통하잖아요. 아니, 어떤 것이 손님 가운데 주인이라고 그랬는데 산승은 며느리를 묻지 않는다. 어떤 것이 주인 가운데 손님입니까? 했는데 조주스님께서 노승에게는 장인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답변은 그냥 참고를 해야지 분별로, 사량 분별로 이해하려고 하면은 안 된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